안녕하세요. 뉴스킨 사업가 김재희입니다. 네, 오늘은 에이지락 TR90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볼 텐데요. 자, 지금부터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TR90에 대해서 알고 싶으시다면 우선 TR90와 일반 다이어트와의 차이점을 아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간단하게 비교를 해드리자면 TR90는 체지방에 포커스를 둬서 체지방은 줄여주고 근육은 붙여주고 먹어도 살이 찌지 않는 체질로 바꿔주는 제품입니다. 일반 다이어트는 한 번씩들 다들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일반 다이어트 식품 대부분이 체중에 중점을 두기 때문에 이뇨작용, 이뇨제를 이용해서 수분을 빼는 다이어트가 대부분이고요. 식욕 억제제를 사용해서 끼니를 거르거나 아주 소량만 섭취를 하거나 거의 굶는 다이어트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다이어트 하면 양을 극도로 줄이거나 굶는 것, 그래서 건강을 해치는 것이라고 많이 생각을 하는데요. 이런 굶는 다이어트를 했을 때는 많이들 아시는 요요 현상이란 것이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 몸에 음식물들이 일정하게 들어오다가 갑자기 제한하게 되면 몸속이 비상사태라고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러면 기아 유전자가 켜지면서 체내로 흡수된 영양소들이 지방으로 축적하기 시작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칼로리 소모가 큰 근육은 반대로 소실되게 됩니다. 그래서 기초대사량이 줄어들고 지방을 합성하는 프로그램이 몸속에 자리 잡게 되는 거죠. 그게 바로 요요 현상인데요. 이런 요요 현상이 다시 왔을 때 다시 굶거나 하는 방법으로 다이어트를 반복하게 된다면 흔히 말하는 왜 물만 먹어도 잘 찐다고 하잖아요. 그런 체질로 바뀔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음식물을 왜 섭취할까요? 뇌에 에너지를 공급하고 혈관을 통해서 세포에 영양을 공급하고 먹는, 식이하는 것에 대한 만족감을 주기 위해서 섭취를 하는데요. 이런 불균형적인 식사를 통해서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영양 성분들이 각 세포에 제대로 전달되지 않아서 질병을 야기시키게 됩니다. 오히려 다이어트로 인한 몸이 손상되는 원인이 되는 거죠. 그런데 다이어트 할 때 힘든 이유가 뭘까요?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식욕 때문에 다이어트를 포기하게 되는데요. 이 식욕이란 건 다이어트에 관련된 호르몬들의 영향을 받습니다. 바로 이걸 체중 조절 시스템이라고 하는데요. 다이어트에 관련된 호르몬은 5가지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렐린, 렙틴, 인슐린, 코티졸, 행복 호르몬 이렇게 5가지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 그렐린 호르몬은 위벽에서 나오는 호르몬이고요. 먹어! 라는 명령을 내리는 호르몬입니다. 왜 우리가 배가 고프지 않은데도 감정, 이런 스트레스에 이끌려서 가짜 배고픔을 채우기 위해서 식사를 하는데요. 바로 이걸 감정적 식사라고 합니다. 이런 감정적 식사를 할 때 탄수화물을 흡수하게 되면 몸에 이제 흡수가 되면서 뇌에 화학작용을 켜주게 돼요. 그때 행복 호르몬이라고도 불리는 화학물질인 세로토닌과 도파민 같은 기쁨 중추를 관장하는 호르몬이 나와서 우리에게 만족감과 안도감을 주는 거죠. 그래서 우울할 때 우리는 빵을 먹죠. 그러면 기분 좋아지잖아요. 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과정이 계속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살이 찔 수밖에 없게 되죠. 그런데 닥터 오즈라고 하는 트럼프 대통령의 주치의이기도 한 의사가 본인이 직접 진행하는 쇼에 나와서 이러한 배고픔을 날려버릴 기적의 물질을 발견했다고 했는데요. 바로 그 성분은 샤프란이라고 합니다. 샤프란을 먹게 되면 우리가 탄수화물을 섭취했을 때와 같은 뇌의 작용을 해서 안정감을 느끼게 하는 중추를 자극해서 편안함과 만족감을 느끼게 하는 거죠. 그래서 나 이제 더 안 먹을래 라고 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게 해요. TR90는 총 4가지 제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점프 스타트, 핏, 컨트롤, 쉐이크 이렇게 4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점프 스타트의 원료로 이 샤프란 추출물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먹어라는 명령을 내뿜는 그레일린의 호르몬을 정상화시킬 때 큰 도움을 주게 됩니다. TR90가 판매하는 금액이 159만 원이 하죠. 이 159만 원 중에 가장 많은 비용이 이 점프스타트에 투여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90일 동안 하는 TR90 중에서 15일간의 기간이 가장 중요하고 이 15일이 90일을 좌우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섭취하시는 분들은 이거 잘 지켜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이 체중 조절 시스템인 이 5가지 호르몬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그것을 제어하는 제품들을 동시에 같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두 번째는 렙틴. 렙틴은 지방세포에서 나오는 호르몬이고 그만 먹어 라는 명령을 내리는 호르몬입니다. 그럼 지방세포가 많은 비만인 사람들은 이렇게 지방세포가 많으니까 렙틴이 많이 나와서 살이 찌지 않을 수도 있겠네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비만인 사람들에게는 렙틴 저항성이라는 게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렙틴 저항성이란 지방세포에서 분비된 렙틴 호르몬의 신호를 받고도 이 포만중추가 반응하지 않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비만인 사람은 체내에 렙틴의 양이 많아지면서 렙틴 저항성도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 렙틴이 뇌혈관 안으로 잘 통과하지 못해서 그 역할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아무리 먹어도 허기가 가시지 않고 배가 부르지 않다고 느끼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호르몬인 인슐린. 인슐린은 췌장에서 분비되는 단백질성 호르몬이에요. 음식을 섭취하게 되면 혈당이 올라가죠. 그러면 인슐린이 분비돼서 혈중 당의 농도를 떨어뜨리는 역할을 하는 것인데요. 이 중요한 역할이 탄수화물이 체내 흡수가 되면 포도당으로 변하게 돼요. 이 변화된 포도당을 세포에 전달하게 되는데 특히 이 포도당이 세포 공장인 미토콘드리아에 갖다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다 혈당이 급격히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널뛴다고 하죠. 높고 낮음이 크게 큰 폭으로 올라갔다 떨어졌다를 반복하게 되면 미토콘드리아에서는 더 이상 당을 받지 않게 된다고 해요. 그러면 남은 포도당을 지방에 버리게 되는 거죠. 지방에 다 축적시키게 되고 그래서 결국은 비만을 야기하게 되는데 TR90 사정 중에 하나인 컨트롤에 바나바잎 추출물이라는 성분이 들어가요. 이 바나바잎 추출물의 콜로솔산이라는 성분이 식후에 혈당 상승을 억제하고 그리고 혈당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식사 20분 전에 피컨트롤 두 알씩을 먹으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시간을 잘 지켜주는 게 꼭 중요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인 코티졸. 코티졸은 부신피질에서 생성되는 스테로이드 호르몬의 일종이에요. 외부의 스트레스와 같은 자극에 맞서서 분비되는 물질인데요. 스트레스 호르몬이라고도 해요. 지나친 스트레스나 만성 스트레스에 시달리게 되면 코티졸이 과다하게 분비돼서 식욕이 증가해서 지방이 축적이 되거든요. 그런데 TR90의 컨트롤이라는 제품 안에 들어있는 테아닌 성분은 스트레스로 인한 긴장 완화에 큰 도움을 주는 녹차 특유의 아미노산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섭취하게 됐을 때는 뇌에서 알파파가 증가해서 스트레스를 개선시키는 효과가 있는 거죠. 알파파란 우리가 주의를 집중하고 있거나 좋아하는 일에 몰두해 있을 때 혹은 명상을 할 때처럼 마음이 편안한 상태에서 발생하는 뇌파를 말하는데요. 테아닌의 농도가 진할수록 알파파가 더 많이 발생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테아닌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졸의 분비 또한 억제를 시키고요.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 생기는 스트레스에서 해방을 시켜주게 되는 거죠. 다섯 번째, 행복 호르몬. 행복 호르몬은 80%의 소화관 내의 장크롬 친화세포에 존재한다고 해요.
식욕 및 음식물을 선택할 때 있어서 중요한 조절자로 작용을 하고요. 탄수화물 섭취하는 것과 가장 관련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세로토닌이 증가하면 식욕은 떨어지고 세로토닌이 감소하면 반대로 식욕은 오르게 되는 거죠. 장내 미생물, 특히 유해균이 음식물을 소화하는 과정에서 아세트산을 분비하고 이것이 부교감 신경계를 활성화해서 인슐린이랑 그렐린 분비를 촉진시킨다고 해요. 비만이랑 대사증후군 등을 유발할 수 있다고 확인이 됐다고 합니다. 이건 미국의 예일대 팀이 진행을 한 연구에서 발표가 되었고요. 그래서 네이처지에 게재가 되었어요. 이렇게 세균에 따라서 에너지 대사 능력이 달려있다는 거죠. 그래서 장 건강이 그만큼 비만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이유입니다. 티알나인티의 쉐이크에 이런 식이섬유가 다량이 함유되어 있어서요. 장내 묵은 숙변이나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돼서요. 장 건강을 지켜주는데 높은 도움을 주기도 하죠. 한국형 대사증후군이라고 하는데요. 바로 한국인만의 고질적인 질환입니다. 복부비만, 바로 내장지방의 문제인데요. 피하지방 위주로 지방이 쌓이는 서양인에 비해서 내장지방에 많이 쌓이는 한국인들의 뱃살이 더 문제라고 해요. 내장지방의 지방세포가 늘어나면서 염증 인자가 동시에 함께 늘어난다고 하는데요. 지방의 염증이 혈관을 타고 각 세포에 가서 염증을 일으키면 그것이 바로 질병의 원인이 되는데 그중에 혈관이 가장 큰 영향을 받는다고 합니다. 혈관에 염증이 생겨서 피딱지가 생기고 그 주변으로 노폐물이랑 활성산소로 인한 여러 찌꺼기들이 쌓이게 되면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혈관이 막히게 되고 심혈관 질환에 큰 영향을 끼쳐서 심장마비나 뇌혈관 질환을 일으킬 위험이 높아지게 되는 것이죠. 이 내장 지방을 해결할 수 있는 성분이 점프스타트의 주 원료로 함유되어 있는데요. 바로 점프스타트의 주 원료인 풋사과 추출물 애플페논입니다. 풋사과에서 추출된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을 일명 애플페논이라고 부르는데요. 점프스타트 한 포에는 풋사과 45개 먹는 양의 애플페논이 함유되어 있어요. 폴리페놀 성분 중에 사과 껍질에 많은 우르솔산은 지방이 몸에 흡수되는 것을 막고 밖으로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풋사과에서 떫은 맛이 나는 이유인 탄닌이라는 성분은 몸속의 체지방의 연소를 돕고 중성지방을 분해해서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줍니다. 또 지방을 연소시키는 호르몬인 아디포넥틴을 활성화시키고 이렇게 활성화된 아디포넥틴은 내장 지방과 중성지방의 수치를 낮추는데 탁월하게 도움을 준다고 해요.
또 소장이나 대장에서 지방을 배출시키고 기초대사량을 높이는 데 기여한다고 하니까요. 그래서 이 애플페논이 한국형 TR90의 주 원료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진짜 그 한국형 대사증후군이 이 복부지방, 내장지방에 정말 탁월한 역할을 하는 것이고, 처음에 소개시켜드렸던 그 샤프라닌 성분이 점프스타트의 부원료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풋사과 추출물 애플페논 이 성분이 주 원료로 들어가 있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159만 원 중에 이 점프스타트에 가장 많은 비용이 투여됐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핏에도 풋사과 추출물 애플페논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요. 점프스타트에도 함유되어 있는 이 애플페논 성분은 AMPK라는 효소를 활성화시키는 성분이에요. 극렬한 운동을 했을 때 몸이 뜨거워지고 땀이 나올 때 나오는 효소인데요. 콜레스테롤이랑 지방 합성을 억제하고 지방을 분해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내장을 없애주고 혈관을 깨끗하게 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운동을 할 때 한 30분 정도 걷다 보면 땀이 나잖아요. 그럴 때 아, 이제 운동 다 했다 들어가시면 그때부터 AMPK 효소가 나와서 체지방을 태울 준비를 하는데 그때 운동을 그만두시면 운동을 하나도 하지 않은 것과 똑같은 거거든요. 점프스타트와 핏에 들어가 있는 이 애플페논이 AMPK를 먹기만 해도 효소를 내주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그냥 걷기나 계단 오르기 등과 같은 가벼운 운동을 하더라도 운동을 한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바로 이 운동 스위치를 켠 효과를 나타내는 거죠. 그리고 컨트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테아닌이랑 바나마 추출물이 들어가 있어서 긴장 완화에도 큰 도움을 주고요. 그리고 혈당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꼭 식사하기 20분 전, 쉐이크를 드시기 20분 전에 꼭 챙겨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쉐이크인데요. 쉐이크에는 15g의 단백질이 들어가 있어요. 요즘에 단백질의 중요성에 대해서 매스컴에서도 더 많이 다루어지고 있는데요. 그만큼 단백질이 중요하다는 걸 많은 분들이 알게 되는 거겠죠. 이 단백질은 매일 일정한 양이 사용되어지는데요. 음식 섭취를 통한 단백질 양이 부족할 경우에는 근육에서 단백질을 가져다 쓰게 됩니다. 그래서 단백질을 잘 섭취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데요. TR90 쉐이크에는 고단백질 15g이 들어가 있는데, 우리가 단백질을 채운다고 음식으로 만약에 스테이크 한 덩어리를 먹었다고 하면 단백질 4g이 섭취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한 끼 쉐이크에 단백질 15g이 들어가 있다는 게 정말 엄청난 양이 들어가 있다는 거죠. 그것뿐만 아니라 12가지 비타민, 그리고 4가지 미네랄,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식이섬유, 장 건강에 도움되고 포만감을 키워주는 식이섬유, 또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어쩌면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에이지락 성분, 92%까지 젊은 유전자로 변화시켜주는 에이지락 성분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쉐이크를 드실 때 탈탈 털어서 한 털도 남기지 않고 드셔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한 끼 식사로 이렇게 완벽하게 균형 있는 식사를 한다는 건 어떻게 보면 불가능한 일이기도 한데요. 이 쉐이크는 단품으로도 구매가 가능하죠. 유일하게 TR90에서 단품으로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 바로 이 쉐이크인데요. 정기 구매로 쉐이크를 구매하게 되신다면 쉐이크 한 포 비용이 3,300원 정도가 돼요. 커피 한 잔 가격보다도 싼 가격이 되죠. TR90를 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이제 식사 대용으로 단품으로도 정말 많은 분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제품이 또 쉐이크인 것 같습니다. 저는 TR90를 정말 정말 사랑하는 사업자, 소비자 중에서도 한 사람인데요. 저는 이 TR90를 하고 임신과 출산을 겪으면서 불어났던 살이 이 모유수유를 해도 빠지지 않아서 우울증 아닌 우울증도 걸리고 자존감도 되게 많이 낮아졌었어요. 그런데 이 TR90를 통해서 10kg 훌쩍 넘는 체중도 감량하였고요. 체지방도 12% 이상을 감량을 했어요. 다시는 못 입을 줄 알았던 싱글일 때 입었던 옷들을 지금은 다시 입게 될 정도로 정말 되게 활력 있고 젊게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다이어트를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니면 건강을 위해서 투자해서 내 삶을 찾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에게는 제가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는 TR90 제품입니다. 90일 동안 TR90가 제공하는 프로그램대로 따라만 오신다면 여러분들의 원하는 정말 건강하고 탄력 있는 리즈에 매일매일이 리즈인 그런 삶을 제공해 줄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요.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